Good morning. 밤보다 훨씬 예쁘다. 안녕하세요. 꾀재재한 엄세아입니다. 산골 에어비앤비에서 맞이하는 아침. 잭! 안녕? 너 저녁형 강아지구나. <laughs> 아침을 먹으러 왔어요. 랄라 랄랄랄라. 하나하나 엄청 열심히 가꾸시는구나. 조경이 참 예쁜 그런 집인데 정말 예쁘답니다. 이름 모를 꽃도 있고요. 얘는 오렌지 자스민이라고 이렇게 봄철이 되면 하얀 꽃을 피고 이 다음에 빨간 열매가 열리는 식물이에요. 저희 집에도 있는 앤데 꽃향기가 진짜 기가 막히게 좋거든요. 근데 저희 집 애들은 한번 죽었다 살아나서 이렇게 풍성하지 않아요. 이렇게 풍성하게 키워봐야지 나도. 이쁘다.
Wanted to throw some paper, get drunk with my friends, do some damage to my brain. But then she came along, one smile and
시골에서 보내는 날. 여기는 어제 갔던 그 숙소에서도 훨씬 안쪽에 있는 숙소라 근처에 정말 아무것도 없고요. 레스토랑도 없고요. <laughs> 그냥 엄마가 해주는 그런 밥을 먹을 수 있는 숙소랍니다. 그래서 원래 여기 묵는 분들은 대부분 요 근처 요 뒤쪽으로 보이는 산 같은데 막 트레킹하고 그러는데 이제 숙소들에 가이드님이 계시거든요. 요렇게. 그러면 좋은 코스로 안내해준다 그랬어요. 막 쉬운 코스, 어려운 코스, 미디움 코스 막 이런 거. 하지만 저는 트레킹을 가지 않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오려고요. 저 사파 또 올 거예요. 너무 예쁘고 너무 좋아가지고 이번에 햅세 투어를 열까 말까 하다가 좀 힐링이 필요할 것 같아서 혼자 왔었는데 다음번에 햅세 투어로 사파 한번 여러분들을 모시고 오겠습니다. 제가 만약 연다면 내년 3월 아니면 4월에 열어볼 테니까 한 1, 2월쯤 제 블로그랑 인스타를 열심히 눈여겨보세요. 그래서 제가 베스트 코스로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든든하죠? 근처에 아까 아침에 보니까 막 소 키우는 밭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나 이렇게 살랑살랑 구경을 가볼까 해요. 가보자! 길을 모르는 곳으로. 야호! 무섭겠다. 너무 야생이다.
엄새야, 물소 찍는다고. 여러분, 목숨을 건 행보를 가고 있습니다. 말려야 할까요?
뭐야, 엄청 빠르게 먹어치우잖아.
아, 그래?
네, 여기가 동양의 알프스래요. 찐 알프스 말고. 이쁘다. 난리 난다, 여기. 저기는 뭘까?
배고파서 밥 좀 주세요.
<laughs> 언니 할 수 있어요?
밥 좀 주세요, 신짜오.
진짜요?
신까마. <laughs> 미리 신까마.
신까마.
배고파요. 귤밖에 없어요.
제 장래희망 ENFP거든요.
가서 ENFP처럼 한번 굴어볼까?
갑자기 떠나가는 그들. 소도 가네? 안녕, 얘들아. 그들이 떠나간 자리를 저희가 쟁취하기로 했어요. 오히려 좋아. 아니, 이놈들이 쓰레기를 다 버리고 갔네? 교복 입은 애도 있는 것 같았는데 이놈 새끼들이 아주 그냥 여기서 담배 피고 맥주 마시고 쓰레기 버리고 갔어.
무서운 애들이었어.
우리 <laughs> 한 대 맞았을 수도. 너무 이쁘다. 줄까 먹을까? 향기가 대박이에요.
엄청 얇고 천혜향 같아. 향기다.
대박. 네, 향이 좋다.
한번 먹어볼게.
Sweet laugh, big heart, a smile that could light up the dark. Strong faith, close family, choosing love in the midst of tragedy. When I met you, something.
이제 집에 가자. 오잉? 강아지 두 마리가 싸우는 건 아니겠지? 아, 뭐야, 사랑에 빠진 건가? 아니, <laughs> 친구를 사귀었다. 아, 귀여워. 실컷 피크닉도 즐기고 집에 가고 있답니다. 배가 너무 고프다. 요렇게 산골짜기에 있는 숙소가 참 예쁜데 단점이 시내까지 나가는데 여기는 한 40분, 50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리고 갈 때마다 택시비가 40만 동이에요. 거의 밥 한 끼만큼 택시비가 들어가지고 그냥 최대한 여기서 버티려고 하는데 배가 너무 고파요. 저녁 식사 시간이 정해져 있거든요.
애기야, 우리 셀카 찍을래? 거절당했어요. 귀찮으시려나? 우리가? <laughs> 우와, 김레이첼. 애기야, 우리 밥 먹으러 내려갈 건데? 뾰뾰. 뾰뾰. 밥 먹어야지. 와, 뭐야? 우와, 뭐야? 왜 이렇게 예쁘게 나와요? 이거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미쳤다. 뭐야? 어차피 구워 먹을 건데 장미를 꽂아주시네. 그녀는 엘리펀트 입의 사장이다.
여기 와서 요리를 하고 있다.
우와, 특별해. special 요리 같아. 감성이 약간 미쳤다. 태어나서 먹어본 고기 중에 제일 예뻐요.
응.
그래서
Any lighter or?
아니야.
아, 이렇게 불 안 켜지나 봐요.
아! 야! 아! <laughs> 야, 오케이.
Yeah.
약간 얘기하고 싶어서 드릉드릉해요.
이게 빨리 연습해, 미국인 친구.
K BBQ 알려주고 싶다. BBQ.
그치?
네.
마가린 뚝 한 다음에 감자 올리고.
잘할 수 있겠지 뭐. 어린애가 아닌데. Do you travel alone?
Yes.
Oh, wow. How long the travel?
Probably for 2 months.
Uh-huh.
So first place, and then I will travel back home,
아!
Uh-huh.
and then
We have Korean BBQ.
야, actually this
We have,
Mhm.
way is, 야.
so we can do. 다 익었어요?
아니?
<laughs> It takes just 5 hours.
Other islands like Big Island or Oahu, you can swim
Wow.
와우.
really good.
Is it first time in Vietnam?
Yes.
How long will you stay in Da Nang?
I'm not sure if I go there. I want to go to Hoi An.
Ah, yes. Hoi An is much beautiful than Da Nang. I wanted to say to you, stay Hoi An, not Da Nang.
Yeah.
Yeah, Hoi An is much better.
<laughs>
<laughs> 와, 우리 영어 회화했다.
이제 이 아저씨는 독일에서 그 음식을 마케팅 하시는 분인데 저희가 김밥집을 하면 대박이 날 거라고 말해주려고 하는데 언니가 말할 거예요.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싸! 언니가 말할 거예요.
지는 사람이 말하기.
뭔 소리예요.
I think it's called Korean beef with, so I made this minced beef with bulgogi sauce and also some
어허. 오.
비빔밥?
잡채다.
아!
잡채.
Soy sauce with sugar and salt and pepper.
적을 것 같아.
Really?
불고기 만드는 법을 습득하셨습니다.
Oh, yeah.
Please visit Korea next to your vacation. Please. <laughs> Hope you have a very enjoy trip and be safe.
Thanks. Thank you very much. Yes, <laughs> I do my best.
<laughs> Yeah. 깨졌어요.
아, 진짜?
네, 오. 평화로운 아침. 오늘도 물소가 되게 일찍 출근해 있네. Good morning. 오늘은 쌀국수다.
Deutsche, also einfach. Also da gibt es jetzt keine Regeln mehr. Okay, ja.
아, 가야 한다니. 맙소사, 아쉬워. Take care. Bye. 멍멍아, 잘 있어. 여러분, 저 이제 다시 문명으로 나가요. 오늘 마지막 날이라 사파에 있는 예쁜 호텔에서 호캉스 하루 하고 내일 이제 서울로 돌아갈 거거든요. 문명이 아니어서 조금은 불편했나? 처음에는 벌레도 있고 그래서 좀 그랬지만 이제는 문명으로 나가는 게 좀 아쉽군요. <laughs> 너무 예뻐서 가기 싫어요. 계속 살고 싶어. 다 왔다. 헉, 너무 예쁘잖아. 여기 너무 예쁘죠? 문명의 호텔입니다. A.
A.
야, 세야. 진짜 예쁘다. Thank you. 너무 예쁘다. 노란 방. 미쳤어요. 예쁘다. 요렇게 예쁜 노란색 벽과 침대. 호텔 인테리어가 되게 unique한 편이에요. 그쵸? 귀여운 이름 모를 과일이 welcome fruit로 놓여져 있고요. 여기 가서 여기 열면 샤라랑.
가운이 있고 쓰레빠가 저기 밑에 있군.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짜라란. 여기도 노란 페인트가 있고요. 샤워실. Amenity는 이렇게 호텔 드락 커플 사파 이렇게 적혀 있어요. 요 안에 이렇게 생수가 들어있습니다. 아, 이 amenity 알아. 이거 지난달에 홍콩에서 봤던 amenity예요. 카카두 plum이랑 레몬그라스. 약간 친자연주의적인 amenity다. 오. 여기서 꼭 가고 싶었던 카페가 있거든요. 거기도 사실 호텔에 붙어있는 카페인데 판시판 가는 그 푸니쿨라? 기차가 밑으로 내려다 보이는 엄청 예쁜 카페래요.
아, 거기구나.
가보겠습니다. 확실히 문명은 문명이다. 아. 사파타운은 약간 공사 중인 데가 진짜 많아요. 여기가 산속에 있는 휴양 도시 같은 느낌이어서 여기저기 숙소를 엄청 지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온통 공사판이긴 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숙소를 지어주니까 우리가 와서 잘 수 있는 거겠지? 다 왔다. 와, 사람 많은 거 보소. 여기 핫플이네. 여기도 호텔이거든요. 어머, view가 장난 아니네. 저기 앞으로 기차 이렇게 지나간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사람들이 바글바글하구나. 헉, 언니 문명의 소리가 나요. 방금 전까지 문명이 싫다고 했었는데 역시 문명의 소리 너무 반갑고. 와, 사파가 한눈에 들어온답니다.
One 아메리카노?
문명의 진동벨. 문명의 아메리카노. 나름 dirty plating을 한 티라미수입니다. 진짜 스위스가 따로 없네.
진짜 약간 스스하는 그런 느낌. 사람 보여? 응.
짜자잔.
와.
우와, 맛있겠다. 너무 예쁘게 나온다. Thank you. 예쁘다, 그쵸?
다음에 오면 여기도 좀 돌아다니고 구경해볼까 봐요.
맞아. 이런 것도 막 사고.
맞아, 쇼핑도 막 하고 사진 않겠지만 <laughs> 윈도우 쇼핑.
어, 어, 나는 안 사.
내년에 햅세 투어를 꼭 할 거예요, 진짜로. 그래서 여러분 내년에 같이 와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저 하노이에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Ba-dum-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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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